2021년 개교한 지역 유일의 인문계 고등학교임에도 학급 과밀로 인근 중학교 졸업 예정자를 모두 수용할 능력이 없는 처인고등학교의 학급 과밀 문제가 시의회에서 제기되었습니다.
처인고등학교는 지난 2021년 남사읍과 이동읍 지역 주민들의 오랜 염원으로 개교한 지역 유일의 인문계 고등학교입니다. 당시 8학급 규모로 시작한 학교는 현재 시설 부족으로 과밀 상태에 이르렀으며 예상되는 입학생 수요를 감당할 수 없는 현실에 직면했습니다. 그로 인한 문제점은 첫째, 본 의원이 인근 중학교 졸업 예정자 수를 조사해 본 결과 한습중은 각 학년 평균 260여 명, 용천중의 경우 3학년은 106명이며 중학교뿐만 아닌 학령 인구 감소에도 인근 남곡초는 6학년은 262명으로 학교 예상 졸업생 대비 처인고는 학년당 수용 가능 인원이 260여 명에 불과합니다. 그로 인해 매년 상당수 학생들이 태성고, 고림고, 용인고 등 원거리 학교로 배정되어 많은 시간을 통학 시간에 할애해야 할 실정입니다. 이는 단순 통학 불편을 넘어 교육기회의 형평성을 침해하는 구조적 문제입니다. 둘째, 현재 이 지역은 대규모 개발 사업이 진행 중이며 이동 남사 국가산업단지 조성으로 송전 1지구 도시개발 사업 1,700여 세대, 송전 2지구 지구단위 계획사업 970여 세대, 송전 3지구 도시개발사업 1,200여 세대 등 신규 공동주택 입주 등으로 인한 향후 학령 인구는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에 학급 증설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개발 사업은 젊은 세대 인구 유입과 학령 인구 증가로 직결되며 학교 시설 부족으로 특별교실 운영에도 제약을 주고 있으며 현재 관내 농어촌 특례 대상 학생조차 인근 학교에 입학하지 못하는 현실은 교육당국과 지자체 모두 책임 있게 대처해야 할 구조적 문제이기 때문에 본 의원은 처인구 증축 계획을 이행하고 관련 행정 절차 및 경기도 교육청 예산 확보가 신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강력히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셋째, 교육 환경의 또 다른 핵심인 학생 안전 확보 문제 역시 시급하게 다루어져야 합니다. 처인고등학교는 복합시설인 처인성 어울림센터와 함께 운영되며 지역 주민과 학생이 시설을 공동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외부인의 무단 출입과 학교 보안 사각지대 발생 우려는 지역에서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학교 안전지킴이 배치를 확대 및 실질적인 보안 시스템 강화를 통해 학생들이 보다 안전한 환경에서 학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행정적, 제도적 보완이 병행돼야 함을 강조드립니다. 매일 아침 아이들의 먼 거리 통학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교실이 없어 진학조차 막히는 우리 아이들을 더는 외면이 아닌 실천으로 응답해야 할 것입니다. 학교를 다니고 싶어도 교실이 없어 교육의 기회를 박탈당하는 아이들의 상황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습니다. 교육은 단순 행정이 아닌 미래 인재에 대한 투자이며 학교는 지역을 이끌 청소년들에게 반드시 보장되어야 할 권리의 공간입니다. 우리 시와 경기도 교육청이 적극 협력하여 조속한 해결을 이뤄내야 할 과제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교육환경 개선을 위한 적극적인 행정을 요청드리며 용인시의 미래인 아이들의 안전하고 공정한 환경에서 학업에 전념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